귀여운 소품들의 은하수 밀키웨이입니다. 와, 귀여운 소품들의 은하수 밀키웨이입니다. 우! 그러니까 뭐 별거 없고요. 진짜 그냥 사업자 내세요. 내시고 파세요. 파시고 쓰세요.
창업을 하게 된 계기가 어떻게 돼요? 어떻게 창업을 하게 되었나요?
네, 일단은 원래 좀 평소에 창업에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파란사다리 창업 연수 사업을 통해서 이 창업이라는 게 무겁고 딱딱한 것이 아니라 쉽게 다가갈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그러니까 뭐 별거 없고요. 창업 동아리 씨앗 사람들과 마음을 모아서 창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일 잘 팔리는 게 뭐예요, 여기서?
없어.
제일 잘 팔리는 거요?
다 나갔어.
칫솔이요.
학생창업보육센터에서 이제 좀 지원을 많이 해주셨어요. 그 가게를 오픈할 수 있었던 것도 이런 사무실을 제공해줬기 때문에 가능할 수 있었고, 또 이 사무실은 임대료 없이 무료로 이용할 수 있거든요.
칫솔이랑 튤립펜이요.
지우가 튤립펜 너무 사고 싶대.
그거 사. 어서오세요.
이렇게 하면 얼마예요?
이렇게 하면요, 이천 원, 팔천 원에 네, 칠천 원, 네, 팔천 원이요.
이거 사면 솜사탕 줘요?
네, 솜사탕 드립니다. 어려운 부분들이 있으면은 멘토링도 해주시고 창업 특강도 해주시고 타 대학 창업보육센터들의 네트워킹에도 저희가 참석할 수 있거든요. 네, 감사합니다.
영수증은 버려주세요. 이거 담아주세요.
네, 네, 담아드릴게요.
너무 작은데요?
네, 감사합니다. 네, 또 오세요. 그래서 꼭 진짜 창업에 관심 있는 분들이 계시다면 저희 학생창업보육센터에 입주하시는 것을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